일어나! 일어나란 말이야! 왜 안 일어나는 거야? 얼른 일어나라고! 제발 일어나란 말이야! 왜 깨어나질 않는 거야 대체? 일어나란 말이야!
그러니까 말했잖아요. 신전에 들어가면 안 된다고 말이에요.
당신 전투 능력이 없는 걸로 알았는데.
누구든 숨겨둔 한 수는 있는 법이죠. 당신의 이름이 왜 나인인지 아직도 모르겠어요?
뭐, 뭐야? 너 내 기억에 손을 댄 거냐?
불쌍하군요. 모든 걸 잊고 내가 만든 세계에서 꼭두각시 인형으로 살면 행복할 것을.
이제 그만 깨어나!
이런, 각성해버리는 건가요? <laughs> 그대로 둘 수는 없죠.